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미국 영주권을 신청하고 해외 이민을 준비하는 과정, 생각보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를 요구합니다. 오늘은 미국 영주권 신청 방법과 국적 변경에 필요한 사항들, 그리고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았을 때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영주권 신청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주권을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족 초청, 취업, 투자, 난민 지위 등이 대표적이죠. 하지만 각 방법마다 요구하는 서류와 절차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초청을 통한 영주권 신청이라면 초청자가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여야 하고 I-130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취업 기반이라면 I-140 서류를 작성하고 인터뷰와 추가 심사를 거쳐야 하죠. 이 과정에서 신체검사와 범죄기록 조회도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면 영주권이 발급됩니다. 하지만 이민법은 복잡하고 자주 변경되기 때문에 법률 전문가의 도움 없이 진행할 경우 실수로 인해 신청이 거부될 위험이 큽니다. 그렇다면 전문가와 함께하면 어떤 점이 유리할까요? 첫 번째, 서류 작성 및 제출 과정에서 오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청 절차를 보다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상치 못한 법적 문제에 대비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복잡한 법률을 이해하고 정확한 방법을 제시받을 수 있습니다. 법무법인 대륜의 영주권 취득 법률 지원을 통해 도움을 받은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학업을 마치고 뉴욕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한 A씨는 취업 기반 미국 영주권 신청을 하였습니다. 서류 작성에 어려움을 느끼셨으나 미국 변호사와 이민 법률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미흡함 없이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서류 준비와 까다로운 심사에 대비해 사전 연습, 인터뷰에 대한 피드백 등을 제공하여 어렵지 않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A씨는 문제없이 성공했고 몇 년 후엔 국적 변경에 대한 조력까지 받아보실 예정입니다. 이처럼 미국 영주권 신청과 국적 변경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법무법인 대륜의 사례와 같이 전문가로 구성된 법률 전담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하고 신속하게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시민권 획득을 위해선 어떤 필수 사항이 있을까요? 시민권 획득 및 국적 변경을 위해선 다음과 같은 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영주권자로서 최소 5년, 결혼이면 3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본적인 영어 읽기, 쓰기, 말하기 능력이 요구됩니다. 세 번째, 국가의 역사와 정부에 관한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네 번째, 범죄 기록이 없어야 하며 좋은 도덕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N400 신청서를 양식에 맞게 작성하고 제출해야 합니다. 서류 작성 시에 본인에게 미흡한 부분은 무엇인지, 어떤 것을 더 찾아야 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민 법률 전문가가 상주하는 전담팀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신 후 부족한 것 없이 철저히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영주권 신청과 국적 변경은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닌 법적으로 중요한 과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대륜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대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